필터 즐겨찾기 등록. 편집을 하다보면 본인이 자주 쓰는 필터가 생기는데 이때 즐겨찾기에 등록해 놓으면 편함. 바탕화면에 있는 사진을 타임라인으로 drag and drop. 아무것도 없으면 필터 클릭이 안됨. 필터 클릭, 플러스 클릭, 비디오 클릭한 다음 크기라고 검색창에 입력하고 엔터. 크기와 위치 및 회전 필터 나타나고 왼쪽 아이콘을 클릭하면 즐겨찾기 등록 완료. 오디오도 동일하게 등록 가능한데 브금 음량 조절 위해 gain, 음량 많이 씀. 즐겨찾기 삭제 방법은 즐겨찾기에서 추가했던 아이콘 다시 누르면 됨. The end.